농구 경기를 보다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다. 우리 학교 농구부 선수들은 무슨 학과일까? 중앙동아리인가? 나만 궁금해하는 걸까?
혹시 본교 스포츠팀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아니요.
어, 아니요, 잘 몰라요.
혹시 중앙동아리, 동아리 말씀하시는 건가요?
혹시 본교 스포츠팀이랑 동아리의 차이점 알고 계신가요?
아니요, 저는 그냥 동아리라고만 생각하고 있었어요.
어, 농구팀이라고 하면 그냥 일반 동아리보다 수준 더 높지 않을까.
축구부, 농구부, 야구부 선수들이 어느 학과에 다니고 있을지.
아, 보통 체육교육과나 뭐 그런 쪽에 다니고 있을 것 같아요.
그것도 잘 몰라요.
약간 전전이나 기계 같은 좀 공대가 많을 것 같아요.
뭔가 체육과 분들이 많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평소에 본교 스포츠팀에 대해 궁금했던 점이나 지금 생각나는 점 있으신가요?
어, 약간 경기 일정? 그런 거는 어디서 확인하고 또 언제 그렇게 이루어지는지?
처음 들어보긴 했는데 좀 어떤 활동을 하는지 뭔가 좀 인스타 이런 데 올라오면은 좀 아, 관심 있게 보지 않을까?
방금 질문 주셨던 것도 잘 몰라가지고 어떤 과에 재학하고 다니시는지 이런 것도 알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앙대학교 스포츠산업 이공학번 이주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앙대학교 스포츠산업 이일학번 임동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앙대학교 스포츠과학부 이이학번 김휴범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본교 체육대학 스포츠과학부는 생활 레저 스포츠 전공, 스포츠 산업 전공, 골프 전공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골프 전공은 입학할 때부터 전공이 정해져 있지만 이외 학생들은 일 학년 때 전공 개방형으로 수업을 듣는데요. 이후 자신의 흥미에 따라 이 학년부터 생활 레저 스포츠 전공과 스포츠 산업 전공 중 전공을 선택하게 됩니다.
전공에 대해서 소개 간단하게.
저랑 동원이는 스포츠 산업을 지금 다니고 있는데 과에 들어갔는데 스포츠 산업은 스포츠 마케팅이나 그런, 그런 이론적인 수업들을 많이 듣고 있습니다.
저는 아직 일 학년에서 전공이 따로 없고요. 내년에 저도 산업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입학하실 때 어떤 전형으로 입학하셨는지?
운동부는 수시로 들어와서 실기 보고 서류도 준비하고 일반 학생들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어떤 실기 시험을 봐서 입학을 하셨는지 궁금해요.
실기 볼 때 실전처럼 이제 오 대 오로 나눠가지고 이제 시간은 좀 줄여서 하는데 실전과 같이 오 대 오 게임처럼 합니다.
그걸로 평가를 해서 이제 점수를 매겨서 입시에 반영을 하는 거예요.
네.
네.
잘 하셔가지고.
네.
운이, 운이 좋게 또.
특별히 우리 학교를 선택한 이유가 있을까요?
농구의 전통 명가 중앙대 제일 오고 싶어가지고 저는
저는 같은 생각입니다.
저는 중앙, 아, 고등학교 때부터 중앙대학교랑 연습 경기를 하면은 형들이 너무 멋있어가지고 거기에 반해서 더 오고 싶었어요.
스포츠 과학부에서 어떤 교과목을 수강하는지 궁금해요.
아무래도 좀 농구에 도움이 되는 과목들은 스포츠 생리학이나 몸에 대한 뭐 쓰는 방법, 회복하는 방법 이런 것도 가르쳐 주시고, 스포츠 심리학도 이제 경기를 할 때 어떻게 해야 좀 더 멘탈을 잡아주고 경기에 임할 때 스트레스도 안 받고 그렇게 할 수 있는지 알려주셔서 두 과목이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이 학년 되면 이제 스포츠 마케팅 쪽으로 좀 넘어가서 경영론, 사회학, 문화사 등 막 이런 것들을 배웁니다.
스포츠 마케팅이나 어, 또 스포츠 영상 분석 그런 것들을 배우는데 오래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선, 선수 생활을. 그래서 이런 걸 배우면서 또 다른 관심사가 생겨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생활 레저 스포츠 전공이랑 스포츠 산업 전공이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그리고 왜 스포츠 산업으로 이 학년 때 선택하셨는지 궁금해요.
레저는 실기하는 좀 막 몸으로 하는 게 많은 것 같고 산업은 이제 이론적인 게 많은 것 같아요. 저는 막 이제 운동 이론 같은 쪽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궁금해서 한번 선택해봤습니다.
저도 농구 선수 이후에는 아무래도 몸이 좀 많이 상해 있을 수도 있고 그럴 수 있으니까 좀 이런 마케팅 그런 것도 해보고 싶어가지고 산업을 선택할 것 같아요.
다른 스포츠부 선수들이랑도 친하세요?
축구부는 근데 레저과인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오히려 야구부 애들이랑 좀 친한 것 같습니다.
스포츠부별로 약간 선택하는 전공의 분위기가 약간 좀 다른가요?
네, 그런 것 같아요. 농구랑 야구는 보통 스포츠 산업과를 많이 하고요. 축구는 레저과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수업 듣는 거랑 훈련이랑 같이 하시는 게 힘드시지 않으신지.
저희가 또 시합을 뛸, 리그를 뛰려면은 학점 관리도 해야 하기 때문에 공부를 아예 안 하면 안 되거든요. 시험도 잘 봐야 되고.
왜 학점 관리가 잘 안 돼서 이 점 오 점을 못 넘게 되면은 이제 리그나 막 대학 시합 같은데 좀 출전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출전하기 어려운 게 아니라 출전을 못 해요.
저 일 학년 때 듣던 무슨 컴퓨터 관련된 수업이었는데 막 엑셀하고 이런 게 막 어릴 때 많이 해본 게 아니어가지고.
일 학년 형들, 이 학년, 삼 학년 다 시간표가 다 다른데 아무래도 저희가 다 같이 모여서 운동을 해야 되는데 이 시간표 때문에 잘 못 모이는 경우도 많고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아쉽고 좀 힘들기도 하고요.
그러면 선수분들 다 시간표를 각자 수강 신청하시고 그 이후에 맞는 시간을 맞- 찾아서 운동을 하시는 건가요?
네.
그럼 낮에는 공부하고 밤에는 운동하시는?
네, 낮에는 거의 수업에 들어가고 뭐 오후나 야간에 저희 팀원들이 다 있을 때 그때 같이 팀 훈련하고 이렇게 맞춰가면서 하고 있어요.
우리 학교 학생들이면 핵심 교양 이수해야 되잖아요.
네.
운동부도 똑같이 적용이 되는지.
저 지금 액트 듣고 있습니다.
핵심 교양은 다 들어야 되는 것 같아요. 저희도.
액트 어떠세요?
이번 주에 나가서 발표를 한다는데 너무 떨립니다.
연기하시나요?
네.
조별 과제 같은 거 할 때 다 팀원들이 이해를 해주나요?
어,
어느 정도는 좀 이해해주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운동 보면은 또 무시 안 받기 위해서는 그래도 열심히 하는 편이에요.
자신만의 루틴이나 아니면 식이요법 같은 게 있다면은
제 루틴은 이제 양말이나 막 신발 같은 거 신을 때 오른쪽부터 이런 사소한.
좀 몸이 약해가지고 많이 먹으려고 하고요. 루틴은 항상 한 시 전에는 무조건 자려고 하고 경기 전에는 낮잠을 자도 한 삼십 분 이상은 최대한 안 자려고 하고 있어요.
저는 초코우유 좋아하기도 하고 초코우유, 초코우유. <laughs> 네. 그리고 그게 회복에 좋다 해가지고 항상 꼭 운동 끝나면은 챙겨 먹어요. 이게 팩으로 된 거는 허쉬가 많아가지고 허쉬, 허쉬 마시는 거예요.
자신만의 멘탈 케어 방법이 있다면 무엇인지?
저는 이제 그냥 방에 혼자 누워있을 때 이미지 트레이닝 많이 하고 생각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저는 친구들 좀 만나는 편인 거예요. 친구들이랑 얘기 좀 많이 하고.
저는 유튜브로 좀 좋은 그 채널을 많이 보고요. 그 뭐라 그 채널 이름이 뭐였더라? 멘탈 훈련소 그 채널 많이 보고요. 그리고 농구가 안 되고 이럴 때는 그냥 무작정 그냥 연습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운동할 때 즐겨 듣는 노래가 있다면?
한국 힙합 서동현 노래 좋아해가지고 랄랄라랑 막 그 드라이빈 이런 노래.
저, 저도 한국 힙합 많이 듣습니다. 폴 블랑코의 리더.
저는 웨이브는 다 그냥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 비트 좋은 거 다 듣고. 이거 드레이크, 드레이크 노래인데 아 이게 도입 부분부터 비트가 엄청 좋아가지고 계속 계속 듣게 되는.
올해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는지.
개인적인 제 목표는 일단 부상을 안 당하는 게 제일 큰 목표고요. 팀적으로는 당연히 저희 잘해서 우승하고 싶죠, 저희는.
저도 개인적으로는 부상 없이 좀 기량도 향상됐으면 좋겠고 팀적으로는 좀 단합이 잘 돼서 좋은 목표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고참이 되는데 팀의 리더로서 단합도 더 되고 또 이천이십삼 년 시즌, 시즌이 시작하기 전에 뭉칠 수 있도록 하는 게 일단 지금 저의 목표인 것 같습니다. 홈 어웨이 경기를 하면서 관중들이 오실 때 그 매력을 처음으로 느껴봤거든요. 근데 정말 저희한테 힘이 되고 그래서 좀 더 많이 찾아와 주- 주시면 저희가 더 좋은 경기로 보답하겠습니다.
중앙대 농구 경기가 이렇게 안성에서 열리는데 서울에서도 좀 학우분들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농구에 관심 많이 가져줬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의 중대한 이슈. 우리 학교 농구부 선수들은 체육대학 스포츠과학부 학생들이라는 점. 스포츠과학부의 세부 전공은 스포츠산업, 생활 레저 스포츠, 골프 세 개로 나누어져 있다는 점. 또한 우리 학교 스포츠팀은 동아리가 아니라 대학 스포츠리그에 정식 등록되어 경기에 참가 중이라는 점 알아두면 좋겠죠. 매 순간 최선을 다해 경기에 임하는 우리 학교 스포츠팀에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려요. 중앙대학교 학우들의 궁금증 해소를 위해 중대한 이슈는 십일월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중대한 이슈는?